기도는 사역이고 의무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기도해야 하는 이유. 기도는 더 위대한 사역들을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 자체가 더 위대한 사역입니다. 우리는 자꾸 기도를 사역을 위한 준비쯤으로 생각하며 기도의 능력을 평가절하합니다. 하지만 기도 자체가 사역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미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구속의 기적은 우리가 드린 기도의 수고로 맺은 열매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인한 구속의 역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해 우리 안에서 구속의 열매가 계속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전투입니다. 전투는 우리가 선택한 장소에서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있는 곳이 전투의 자리이기에 바로 그곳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어디에 두시든지 어떤 상황에서라도 언제나 주님께 끊임없이 호소하며 기도하십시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 더 위대한 일을 위해 준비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흥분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는 영적 이기심의 가장 강한 표현입니다. 우리는 간절히 원하는 것 혹은 흥미를 자극하는 것이 없으면 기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챔버스는 이를 영적 이기심이라고 말합니다. 관심이 온전히 자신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라 자신의 관심에 따라 하는 기도는 전적으로 이기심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지시를 행하는 것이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는 이러한 우리 생각보다 훨씬 위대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꾼이 일을 하는 것은 그리 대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꾼이 주인의 생각을 구현해내는 것은 아주 스릴 있는 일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결과를 가능하게 하는 일은 기도하는 성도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기도가 위대한 것은 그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했을 뿐인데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더 위대한 사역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그 자체로 더 위대한 사역입니다.
스릴을 느끼는 일을 위해 기도합니까? 아니면 기도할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스릴을 느낍니까?